안녕하세요. 박철호의 경매 아카데미 박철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배우는 부동산 경매 강의에 대한 공지 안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를 통해서요, 실질적으로 어떻게 성공했었는지 사례를 좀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근 들어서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낙찰을 3억에 받았었는데요. 낙찰받고 안에 거주하고 있던 사람 명도 후에 약 한 2개월 정도가 소요됐거든요. 2개월 후에 4억에 바로 팔아서 1억이라는 차액이 만들어졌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런 사례는요, 뭐 사실 특별하게 고생하거나 노력한 부분은 사실 없는 거죠. 물론 여러 가지 공부도 하고 권리분석도 하고 입찰도 하셨겠지만 일반적인 투자 방식 중에 굉장히 단순 간단한 투자 방식이었다고 볼 수 있겠죠. 아파트를 통해서 짧은 기간 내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냈었던 거죠. 자, 두 번째 사례는요, 5천만 원 투자해서 월세를 130만 원 받는 상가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5천만 원 투자해서 130만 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 해당 상가는요, 신탁 공매로 진행되던 상가였는데 유찰이 굉장히 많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대출을 물론 이용했고요. 적은 소액 비용으로 많은 임대료를 받게 되는 이런 사례였던 거죠. 자, 세 번째 사례는요, 4억 5천만 원에 낙찰받았던 아파트가 5년 만에 무려 11억까지 올랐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laughs> 물론 이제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그동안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이 만들어지기도 했지만요. 어쨌든 경매를 통해서 낙찰을 시세보다 저렴하게도 받았고요. 그 외에 또 여러 가지 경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경매를 통한 낙찰 성공 사례, 여러분 어떻게 좀 부러우신가요? 네, 바로 여러분들도 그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하면은 어렵다, 힘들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쉽고 재미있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경매 강의 중에 이론 위주로 강의하는 수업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실무에 오랜 기간 실무를 했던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생생하고 살아있는 현장의 이런 권리분석 내용들을 전달해드리기 때문에요. 굉장히 재미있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커리큘럼은요, 총 7주차의 수업이 진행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주차에는 경매를 성공했던 사례, 그리고 경매를 투자했을 때 장점들, 여러분들이 아마 몰랐던 많은 부분들을 아시게 될 거고요. 대신 또 경매로 투자할 때 주의점, 그리고 경매 절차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3주차 때는요, 권리분석하기 위한 서류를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말소 기준등기와 대항력, 주거용 부동산 또는 수익형 부동산 권리분석에서 가장 핵심 사항이라고 할 수 있는 말소 기준등기와 대항력, 이 내용만 잘 배워두시면요, 사실은 그 이후부터는 굉장히 쉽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4주차에는요, 경매 절차에서 임차인이 배당받는 순서, 이거 되게 또 중요합니다. 그리고 5주차 때는요, 주거용 부동산에서 문제가 되는 다양한 사례와 관련된 내용들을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6주차에는요, 또 최근 들어서 수익형 부동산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수익형 부동산, 구분상가라든지 건물이라든지 오피스텔 또는 지식산업센터와 같은 수익형 부동산 권리분석에서 매우 중요한 상가 임대차 보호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차에는 낙찰 이후에 대출과 관련된 거, 또 명도하는 절차에 관련된 사항들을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7주차까지 여러분이 열심히 참여해 주시면 초보자들도요, 경매를 배우고 직접 입찰에 참여해서 낙찰까지 받으실 수 있는 이런 커리큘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의는요, 제가 직접 진행하게 될 거고요. 저는 네이버 카페 박철호의 경매 아카데미 대표고요. 또 유튜브 박철호의 경매TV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는 현재 약 한 3만 명 정도 돼가고 있고요. 경매는 약 한 12년 동안 아파트, 상가, 공장, 토지와 같은 다양한 물건들 경공매건에 대해서 약 500건 정도를 낙찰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세종사이버대학교 평생교육원, 또 메가랜드, 또 문화센터에서 경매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초보자도 쉽게 배우는 부동산 경매 롯데백화점 강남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강 일자는요, 10월 15일 목요일입니다. 오전 10시 30분에 시작을 할 겁니다. 강의 일정은요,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12시까지 1시간 반 동안 총 7회 수업이 진행되고요. 강의 장소는 롯데백화점 강남점 문화센터에서 진행이 됩니다. 주차도 가능하고요. 분당서 한티역과 매우 가깝습니다. 수강을 하시게 되면 네이버 카페 등급을 수강생 멤버로 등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종강 이후에는 유료 사이트 2개월 무료 이용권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은요, 네이버 카페 박철호의 경매 아카데미 교육일정 공지 게시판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초보자도 쉽게 배우는 부동산 경매 용산 아이파크 문화센터 강좌입니다.
개강 일자는 10월 5일 월요일 오후 2시입니다. 매주 월요일 오후 2시부터 3시 30분까지 총 7회로 진행이 되는 수업이고요. 강의 장소는 용산 아이파크 역산에 그 8층에 문화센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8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용산 아이파크 수강 혜택도요. 방금 소개해드렸던 롯데백화점 강남점 수강 혜택과 동일하고요. 역시 강의 신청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카페 박철호의 경매 아카데미 교육일정 공지 게시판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독서하기 또 공부하기 매우 좋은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매 강좌 문화센터를 통해서 직접 저하고 수업을 진행하신다면 굉장히 쉽고 재미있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신청 바라겠고요. 개강하는 날 문화센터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